네, 오늘 보여드릴 아트고요. 어, 오늘은 보시다시피 글리터와 그리고 파우더를 사용해서 예쁜 아트를 만들어 볼 건데, 이제 그 사이사이 보시면 약간 커튼을 친 것처럼 조금 더 깊이감 있는 그런 느낌의 뉘앙스 아트를 만들어 볼 거고요. 어, 오늘은 어, 간단하면서도 또 새로운 기법을 통해서 만들어 보는 그런 어, 아델라만의 뉘앙스 아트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먼저 시럽 화이트 컬러를 one coat만 발색하고 바로 큐어 삼십 초 들어갈게요. 이때는 굉장히 얇게 펴 발라 주셔야 되고요. 양을 많이 써버리면 약간 탁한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최대한 얇게 발라주세요. 네, 큐어 들어갈게요. 네, 큐어돼서 나왔고요. 어, 이제 그 위에 바로 글리터를 깔아줄 건데, 어, 제가 사용할 글리터는, 어, 아이스젤 제품이에요. 근데 꼭 이 제품이 아니어도 이렇게 입자가 지금 보시면 크고 작은 애들이 많이 섞여 있고요. 작은 글리터보다는 이렇게 약간 알갱이가 여러 가지 크기로 섞인 게 굉장히 잘 나와요. 빛깔이 저는 로즈 골드 빛으로, 어, 이렇게 발색이 되는 글리터 사용해서 얹어볼 거고요. 양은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올릴 거예요. 저는 한 번에 올릴 거라서 올리실 때는 전체를 올리시는 게 아니고 사이드부터 이렇게, 저는 약간 물결지듯이 코너 부분은 조금 이렇게 범위를 조금 넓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살짝만. 저는 뭐 이렇게 두 번까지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갈 거라서, 음, 되도록이면 글리터가 조금 많이 올라가야 더 깊이감 있게 예쁘게 비칠 거예요. 요렇게 올리고 바로 큐어 들어갈게요. 네, 큐어돼서 나왔고요. 현재로서는 이렇게 글리터 느낌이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있는데, 어, 아까 샘플에서 보시다시피 조금 더 가려진 느낌으로, 어, 한번 글리터 느낌이 약간 다운될 거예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아까 처음 발색했던 시럽 화이트를 다시 한번 쓸 건데, 최대한 정말 아주 소량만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줄 거예요. 그래서 글리터 느낌을 살짝 죽이고 약간 가둬진 느낌으로 가운데 글리터가 약간 갇혀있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최대한 얇게만 컬러를 발색을 해볼게요. 이때는 아까 one coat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소량만 쓰셔야 돼요. 어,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해버리면 글리터가 너무 죽어버려요. 지금 보시면 살짝 가둬진 느낌 보이시죠? 음, 이 상태에서 큐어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큐어돼서 나왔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어, 단차가 조금 있기 때문에 클리어 젤로 오버레이 한번 들어갈게요. 네, 큐어할게요. 큐어가 되는 동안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 여기 샘플을 보시면 지금 글리터하고 이제 오버레이까지 했는데 그 가장 위에 보시면 약간 그 커튼으로 가려진 이런 느낌을 제가 새로운 기법을 통해서 그림자처럼 만드는 방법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큐어는 이렇게 됐고요. 미경화가 있기 때문에 미경화를 닦고 그 위에 이제 드로잉 아트를 할 건데 제품에 이렇게 꾸덕한 라이너 젤을 사용을 하실 거고요. 이제 팔레트에 살짝만 덜어서 이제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 네, 드로잉 아트 하실 때 브러쉬는 이렇게 사선 브러쉬를 저는 사용을 할 거고요. 이렇게 팔레트에 어, 아까 말씀드린 라이너 젤 하나하고 그다음에 클리어 젤을 살짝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예요. 어, 아까 보셨던 게 이제 그림자 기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이드 로딩 기법이라고 해서 새로운 기법으로 이제 손쉽게 그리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브러쉬에 이렇게 클리어 젤로 약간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브러쉬가 약간 딱딱하고 힘이 있기 때문에 색감이 있는 거는 이제 다 이렇게 빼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브러쉬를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 주세요. 네, 이렇게 부드럽게 결 정리를 해서 만들어 주시고, 자, 끝부분에만 이렇게 묻혀주시는 거예요. 끝에만 묻혀서 양쪽으로 묻었던 부위가 약간씩 이렇게 펴질 수 있게 이렇게 보이실까요? 음, 기법 보시면 한쪽은 이렇게 클리어 그리고 컬러감 이렇게 있어서 너무 뭉쳐 보이지 않게 살짝씩 눌러주면서 이렇게 펴줄 거예요. 보이시죠? 부드럽게 해주시고 아까 미경화를 닦은 이 티 위에다가 약간 물결 모양이 지듯이 그리면 훨씬 더 여성스럽고 예쁘게 나오거든요. 저는 사실 너무 진하기보다는 약간 적당하게 들어갈 건데 보시면 지금 살짝만 그렸는데도 여기가 라인이 나오고 그 옆으로는 이제 색감이 조금씩 연하게 이렇게 표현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은 라인을 그리는 작업이라기보다는 그리면서 그림자처럼 같이 퍼져나가게 이렇게 그릴 거예요. 그래서 브러쉬가 딱딱한 상태면 안 되고요. 약간 부들부들한 상태여야지 훨씬 더 잘 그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컬러감이 조금 부족하면 앞쪽에 컬러를 살짝 더 묻혀서 음, 그림자 느낌처럼 라인감은 분명히 조금 선명하게 보이긴 해야 되지만 그 사이드로는 이렇게 약간 음영이 있는 것처럼 퍼진 느낌으로 이렇게 은은한 느낌으로 그림, 은은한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줘야 되거든요. 보이세요? 그래서 약간 갇혀져 있거나 약간 보일락말락 시스루의 느낌으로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라인을 어떻게 그리냐는 사실 어, 내가 이제 그리는 라인에 따라서 모양이 다 달라지긴 하는데 최대한 조금 곡선을 그릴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저는 이렇게 하고요. 큐어 한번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한번 큐어가 됐고요. 다시 한번 그 위에 라인을 하나만 더 그릴게요. 라인이 겹쳐진 느낌으로 약간 시스루 느낌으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다시 한번 큐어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큐어 하시고요. 전체 오버레이 다시 한번 얇게 해주세요. 확실히 top을 발라서 선명해지니까 훨씬 더 예뻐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뉘앙스 아트이기 때문에 파우더까지 제가 같이 한번 올려볼게요. 일단 큐어 한번 먼저 들어갈게요. 뉘앙스 아트 하실 때는 이렇게 얇은 세필 브러쉬 사용하실 거고요. 미경화를 한번 닦고 그 위에 이제 한번 모양을 만들게요. 네, 라인은 사이드 쪽으로 얇게 한 번씩 그릴 거고요. 저는 미경화가 남지 않는 top gel 사용해서 이렇게 라인을 한번 얇게 그려볼게요.
이 상태에서 일단 큐어 삼십 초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큐어가 돼서 나왔고요. 제가 아까 top을 올려서 이렇게 모양을 냈던 곳에만 미러 파우더를 한번 문질러 볼게요. 저는 골드만 사용을 할 거고요. 최대한 밀착이 잘 될 수 있도록 여러 번 터치를 한번 해주세요. 자, 이렇게 사이드를 한번 둘렀더니 훨씬 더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졌죠. 네, 이 상태에서 top gel 한번 바를게요. 이 상태에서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큐어링 돼서 나왔고요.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어, 보시면 어, 이제 아까 중간에 어, 드로잉 아트처럼 이제 시스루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 넣었기 때문에 조금 더 깊이감 있는 그런 뉘앙스 아트가 완성이 됐고요. 사실 글리터만 넣었으면 조금 느낌이 덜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미러 파우더를 같이 얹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예쁘고 고급스러운 아트로 나왔고요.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충분히 퀄리티 있는 아트를 만드실 수가 있고요. 네, 현재 아델라 수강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밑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충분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다음 시간에도 아델라만의 예쁘고 고급스러운 아트 또 보여드릴게요.